안녕하세요. 안곰TV 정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요청한 리퀘스트 수조를 처음 만들어 보는 날입니다. 댓글에 어떤 수조 만들어 주세요, 이런 테마도 가능한가요? 막 이렇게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제 아이디어 노트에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아이디어와 그리고 닉네임을 같이 적어놨어요. 리퀘스트 수조 같은 경우는 이제 순서대로 제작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만들고 싶은 수조들도 마찬가지고 디자인이 이렇게 바로바로 떠오르지는 않아요. 디자인이 생각이 나면 이제 그때 수조를 만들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주신 리퀘스트 그리고 제가 낸 아이디어가 막 섞여 있어요. 그 막 섞여 있는 수첩을 봐요. 제가 이렇게 보고 이번에는 뭘 만들까 하다가 아이디어가 팍 떠오르는 거를 낚아채서 테마 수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번 주는 찜질방에 꽂혔습니다, 여러분. <laughs> 디자인이 딱 떠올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마리모들을 위한 얼음 찜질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찜질방부터 만들게요. 제가 이번에 미스토토에서 새롭게 이제 추가한 피규어입니다. 어디다 해줄 거냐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줄 거예요. 벽돌이 이렇게 세워지려면 이 자갈량이 좀 많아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푹 꽂힐 수가 있거든요. 짜잔! 예쁘죠? 되게 영롱하지 않아요? 얼음 피규어래요. 이게 촬영용으로 사용하는 얼음이래요. 왜 진짜 얼음을 음료수에 넣고 촬영을 하면은 금방 녹잖아요, 이 얼음들이. 그래서 이런 가짜 얼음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뜨거운 찜질방은 뜨거운 돌이나 뭐 뜨거운 참숯 같은 게 여기 막 들어있잖아요. 뜨거운 숯이나 돌 대신에 얼음을 넣어줍시다. 이제 여기서부터 그러면 이제 얼음 냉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짠! 이거는 제가 집에 안 쓰는 천이 있길래 타월을 만들었어요. 잘 개가지고 손님들이 이용할 수 있게. 찜질방 가면 목침 있죠, 목침. 이렇게 네모난 베개가 있잖아, 딱딱한. 이 목침도 여기에 이렇게 손님들이 이용할 수 있게. 사실 끝이에요, 여러분. 이게 <laughs> 끝이야. 아니, 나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 찜질방 이미지를 이렇게 막 찾아봤는데 내부는 뭐 이렇게 특별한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고객님들이 이용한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타월을 깔고 베개 올리고, 베개가 하나 남죠? 남은 베개는 여기에 그냥 사람들이 버려두고 간 거지. 이런 식으로. <laughs> 귀엽다 진짜. 여기에 이렇게 두고, 매점 주인. <laughs> 얼음찜질방의 매점 주인은 북극곰입니다, 여러분. 얘는 여기. 짜잔! 하트 모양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의자인데 저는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테이블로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북극곰에게 빠질 수 없는 우리들의 코카콜라. <laughs> 코카콜라 즐겨요. 여기에 이 라벨 있죠, 라벨. 이게 종이 스티커더라고요. 종이 스티커면은 물에 담글 수가 없잖아. 이게 다 불어버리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스카치 테이프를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줬어요. 코팅하듯이. 이런 라벨 붙어있는 이런 것들은 수조에 넣기 조금 부적합한 것 같아. 달걀. <laughs> 찜질방에 가면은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이 달걀을 나무통에다가 넣읍시다. 구운 달걀이야, 구운 달걀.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살짝 덮어둘게요. 이게 대나무 채반인데, 와, 이거 나무가 아니었어. 요거 있죠, 요거. 이것도 지금 플라스틱이에요. 신기하죠? 음식을 먹어야 되는 테이블 있죠? 고급지게 제가 나무로 준비를 했습니다.